지난 이야기. 붕어빵 가게를 열고 고양이, 까마귀, 햄스터, 너구리가 왔는데 갑자기 단속이 떴다. 도망가자! 아니야, 이렇게 도망가는 건 옳지 않아. 죄송해요. 근데 제가 뭘 잘못했죠?
도로 점령 허가 없이 영업하셨고 식품위생상 영업신고 안 하셨어요.
에? 그게 다 뭐예요?
아, 이걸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하나?
혹시 붕어빵 팔아요? 저 한 개만 주세요.
이제 못 판다는데 만든 거 이거라도 드세요.
오, 맛있는데? 사진 찍어야지.
전재산 털었는데 나 이제 망한 걸까?
안녕하세요. 여기 낭만백화점인데요.
냉!
붕어빵 장사하신다고 인스타그램에서 봤어요.
뭐고, 누가 나 미행하나? 아, 맞아요. 근데 이제 못하게 됐어요.
오, 그럼 저희랑 팝업 해보실래요?
좋아요. 저 자신 있어요. 일단 혼자 하기 힘드니까 알바생들 구해야겠다. 나랑 같이 알바할 냥이들 모여라. 이렇게 많이 올 줄이야. 내가 면접 본다.